어느 작은 마을에 알렉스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삶의 의미를 찾으려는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그는 산책을 하며 삶이란 무엇일까? 왜 우리는 고통을 겪어야 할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알렉스는 우연히 한 낡은 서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서점의 구석에는 먼지가 쌓인 책이 가득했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그의 시선을 끄는 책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서 쇼펜하우어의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였습니다. 알렉스는 호기심에 책을 펼쳤고 그 안에 담긴 사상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책은 세계는 표상과 의지로 구성된다는 말로 시작했습니다. 알렉스는 이 문장을 곱씹으며 책장을 넘겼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인식하는 세계가 단순히 표상, 즉 우리의 주관적인 경험에 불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세계의 근본적인 본질은 의지라는 무한한 힘에 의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 그의 핵심 주장 중 하나였습니다. 알렉스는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의지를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의지는 단순한 욕망이나 목표가 아니라 생명체와 자연을 관통하는 근원적인 에너지라고 했습니다. 알렉스는 이 의지가 왜 고통을 초래한다고 주장하는지 궁금했습니다. 책을 읽어나가며 그는 깨달았습니다. 인간은 욕망을 통해 의지를 실현하려 하지만 욕망이 충족되면 곧 새로운 욕망이 생겨납니다. 이는 끝없는 순환으로 우리의 삶을 끊임없는 불만족과 고통으로 가득 채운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루는 알렉스가 책을 읽으며 한 가지 의문을 품었습니다. 그렇다면 고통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는 걸까? 그는 책 속에서 답을 찾으려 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예술과 관조를 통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음악은 인간의 내면을 순수하게 표현하며 의지의 구속에서 벗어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알렉스는 이 주장을 직접 체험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는 좋아하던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음악의 선율 속에서 그는 일상적인 욕망과 고통의 세계를 잠시 잊고 마음의 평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알렉스는 쇼펜하우어가 강조한 예술의 가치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직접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첫 작품은 마을의 평화로운 풍경이었습니다. 그는 그림을 그리는 동안 욕망이나 고통에서 벗어나 오로지 현재의 순간에 몰입할 수 있음을 느꼈습니다. 점차 알렉스의 방은 그의 작품으로 가득 찼고 그는 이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았습니다. 또한 알렉스는 쇼펜하우어가 강조한 자비와 공감의 중요성도 마음 깊이 새겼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모든 생명체가 동일한 고통을 공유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으면 우리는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고 돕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습니다. 알렉스는 서점에서 만난 고양이를 떠올렸습니다. 비록 말은 통하지 않지만 고양이의 눈에는 어떤 슬픔과 따뜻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고양이에게 다가가 조용히 쓰다듬으며 자신도 생명과 생명이 연결된 세상의 일부임을 느꼈습니다. 알렉스는 점점 더 자주 마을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며 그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는 그들의 고민과 슬픔에 공감하며 자신의 경험과 쇼펜하우어의 철학에서 배운 교훈을 공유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따뜻한 조언에 감사하며 그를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알렉스는 자신이 타인과의 관계에서 얻는 행복이 단순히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을 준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알렉스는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자신의 삶에 적용할 결심을 했습니다. 그는 불필요한 욕망에서 벗어나 단순하고 평온한 삶을 살기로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의 변화를 눈치채며 물었습니다. 알렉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너는 더 이상 바쁘게 움직이지 않네. 알렉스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단 한 번뿐인 인생, 힘들게 살 필요는 없잖아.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내 마음의 평화야. 그는 물질적 성공이나 외적인 성취보다 내적인 자유와 행복을 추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아침 일찍 일어나 자연 속을 산책하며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또 그는 자주 서점을 방문해 새로운 책을 읽고 음악을 들으며 예술 속에서 마음의 위안을 얻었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과도 더 깊이 공감하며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갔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알렉스에게 단순한 사상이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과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삶의 본질적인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스스로의 행복을 찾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알렉스는 이제 더 이상 삶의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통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초월하는 법을 터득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그는 마을 광장에서 작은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그곳에서 알렉스는 자신이 연주한 곡과 그동안의 깨달음을 마을 사람들에게 나누었습니다. 삶의 고통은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임으로써 더 깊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의 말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 또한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배우고 실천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단 한 번뿐인 인생. 우리는 불필요한 욕망과 집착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대신 예술과 관조, 그리고 자비를 통해 더 깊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알렉스의 변화는 우리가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교훈의 살아있는 예입니다.